오늘 주택은 내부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발장은 한쪽 벽면으로 놓으셨고요. 전실도 환하게 배치를 해 놓으셨어요. 주택은 2019년도에 준공된 목조주택으로 평수는 50평입니다. 1층과 2층의 바닥은 다르게 시공하셨는데요. 1층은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좋은 마블 에폭시 바닥으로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느낌은 카페의 분위기를 내는 바닥으로 해 놓으셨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1층에 1개, 2층에 1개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건축 설계나 자재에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쓴 주택이고요. 1층에는 실내 수영장하고 욕실, 그리고 주방과 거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1층에 있는 욕실은 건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매수 후에 바로 펜션을 해도 좋을 만큼 컨디션이 상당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 중에서 가장 공들인 공간이 바로 여기 수영장인데요. 유아용 풀장으로도 쓸 수 있을 만큼 넓은 대형 욕조를 설치해 놓으셨어요. 차량 5분 거리에 중원 계곡이 있지만 실내에서도 즐길 수 있도록 이렇게 대형 욕조 설치해 놓으셨고요. 단열재를 2배로 넣어서 난방비를 아낄 수 있도록 굉장히 단열에 신경을 쓴 주택입니다. 딱 적당한 사이즈의 주방과 그 옆쪽으로 창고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 오늘 주택은 거실창이 남향을 바라보고요. 난방은 LPG 가스를 사용 중입니다. 인덕션 3구 설치해 놓으셨고요. 창호를 적당한 위치에 많이 내서 채광과 환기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지하수하고 개별 정화조 사용 중이고요. 네, 이제 2층 보여드릴게요. 2층은 오롯이 주거 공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2층의 구조는 침실 3개와 욕실 2개, 그리고 넓은 발코니가 있습니다. 주택은 2019년도에 준공돼서 이제 갓 5년 됐고요. 목조주택으로 1층과 2층의 연면적은 50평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위층과 아래층 하나씩 놓았고요. 세면대하고 분리되어 있는 욕실이고요. 2층에는 욕실이 2개 있습니다. 주택에 있는 모든 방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해 놓으셨어요. 단열에 많이 신경을 쓴 주택으로 창호와 조명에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토지는 109평이고요. 대지가 90평, 나머지 도로가 19평이에요. 정원이 넓지 않아서 정원 관리에 부담이 없는 도시형 전원주택입니다. 어린아이와 함께 실거주하기에도 좋고요. 펜션을 운영해서 수익을 내기에도 굉장히 좋은 구조입니다. 위층에도 거실창은 남향으로 전망에 가림이 없습니다.
주택 건축비를 굉장히 많이 쏟아부은 주택인데요. 손해를 감수하고 급매로 내놓으셨습니다. 토지가 대략 109평 그리고 주택이 50평이기 때문에 어림잡아도 어느 정도의 건축비가 들어갔는지 계산이 나오는데요. 위층 안방에 있는 붙박이장이고요. 안쪽으로 욕실도 있고 발코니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햇살이 잘 들어오는 남향주택이고요. 무엇보다 단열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기 때문에 난방비도 아낄 수가 있는 주택입니다. 거실과 안방과 연결되어 있는 넓은 발코니입니다. 여기에서의 전망이 굉장히 좋고요. 오늘 주택은 매매가가 4억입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인데요. 경사가 다소 있지만 다행히 경사 구간이 짧습니다. 주차는 편하게 하려면 한 대 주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전기차 충전기 설치가 되어 있고 난방은 보시는 것처럼 LPG 가스 난방입니다. 위치는 양평 용문면 중원리고요. 용문역에서는 7.8km, 그리고 송파까지는 58km 거리에 있습니다. 2차선 도로는 200m 거리고요. 인근의 중원계곡이 차량 5분 거리에 있어요. 이제 정원을 보여드리는데 토지는 대지와 도로 합쳐서 109평이고요. 대지의 알땅이 90평입니다. 작지만 텃밭 공간도 마련해 놓으셨고요. 정원 관리에 부담 없이 실사용할 수 있는 도시형 전원주택입니다. 경계에 예쁜 디자인 벽돌로 이렇게 담을 설치하셨어요. 강아지를 키울 수 있는 담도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고요. 주택 앞쪽으로 전망이 트여 있습니다.